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6장 8절로 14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그리고 장사되었고 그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신 사건에 대해서 우리와 어떤 연결이 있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도 정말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고 싶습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옛날에 잘못된 그 삶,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잘 죽어야 합니다. 잘 깨끗하게 잘 죽어야 우리가 정말 온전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삶은 지난 삶을 고쳐서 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난 잘못된 삶을 조금 정리해서 계속 연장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옛사람은 죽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짓고 죽으실 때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 나도 주님의 십자가와 함께 내 옛사람, 나의 모든 죄를 지었던 나의 그 옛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에 같이 못 박혀 죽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벌써 다 땅에 묻혔고 이제는 부활하신 주님의 부활과 함께 나도 새로운 삶으로 부활했습니다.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세례의 의미인 것입니다. 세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을 때, 우리가 세례를 받았을 때 그 세례의 의미는 내가 예수님과 함께 나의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내가 새 사람으로 새 삶을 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의 삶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이제는 우리는 죄 아래 놓여 있지 않습니다. 옛사람은 죄를 졌고 죄 아래 종처럼 살았습니다. 죄가 우리의 삶을 다스렸습니다. 이제는 그 죄로 살던 우리의 삶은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 사람, 즉 우리는 은혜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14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이제는 죄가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우리를 다스립니다. 이제는 죄책감 속에서 사는 것 아닙니다. 혹시 또 우리가 죄를 지고 잘못됐다면 우리는 회개하고 나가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럽시다. 여러분, 우리 옛사람은 잘 십자가와 함께 죽었습니다. 못 죽은 게 있습니까? 또 주님과 함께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전혀 우리가 살아보지 못한 삶입니다. 은혜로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대하여 주시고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놓인 새로운 삶입니다. 그러한 삶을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